这定礼是父亲母亲接的，
长得倒是挺俊俏的。
그녀는 현재로 치면 국무총리급 벼슬인 어사중숭 화대인의 장손녀 화지. 내일이 혼례날인데도 혼례 준비는 뒷전인 그녀는 몰래 외출을 했는데 무시무시한 칠숙사에서 검문을 하는 중입니다.
他们平日不露头尾。
무슨 연유에서인지 몰라도 화지가 탄 마차도 기어이 확인을 해야겠다는 칠숙사 관원.
车内乃我家小主人尚在闺中。
하지만 칠숙사 관원은 막무가내였고 마차 안을 검문하려던 순간 특이한 옷차림의 한 남자가 이를 막아섭니다. 수상한 행색의 그를 의심하는 칠숙사 관원에게 남자는 대답합니다.
只是多年身在行伍，赶着归家探亲。
하지만 오만방자한 관원은 그를 포박하려 하는데 보다 못한 화지가 드디어 마차에서 내립니다.
小娘子，你是谁呀？
乃花相公之嫡孙，花舍人之长女，高门贵秀，姓名。
이 말을 들은 칠숙사 관원은 그제서야 꼬리를 내리더니 얼른 자리를 뜹니다.
那几条街还得查呢，我就先走了。
이것이 바로 화지와 고완석 두 사람의 첫 번째 조우였습니다.
多谢。
是我该谢谢你才对。
집으로 돌아가는 화지와 달리 이 남자가 향한 곳은 바로 황궁이었는데요.
在承露宫等你。
이 남자는 다름 아닌 황제의 조카 세자 고완석이었습니다. 몇 년 전 일어났던 반역 사건의 트라우마로 의심병에 시달리는 황제는 태자를 세우라는 대신들의 상소에 화가 나 있어 모두들 벌벌 떨고 있는데 유일하게 돌직언을 날리는 화지의 할아버지 어사중승 화흘정.
吾君之位，迟迟未定，朋比为奸，各为其主，为社稷念，为苍生念。
하나같이 팩트폭행인 그의 직언이 몹시 거슬렸던 황제는
三族俱革职，流徙北地。
그렇게 화흘정은 끌려가고 이번에는 칠숙사의 사사가 들어와서 역모를 고합니다.
幕后主使乃灵王世子。
하지만 조카의 필체를 잘 알고 있었던 황제는 증거물로 제시된 서찰을 보더니 코웃음을 쳤고 밀고를 한 칠숙사 사사는 밤새 매질을 당하여 버티지 못하고 죽어버리고 황제가 말합니다.
是朕一笔一画教的，比朕更清楚他的字迹是什么样。
신하들을 내보내고 황제와 고완석은 독대를 하는데 갑자기 고완석은 칼을 꺼냅니다.
我听闻面容有悔者，
고완석은 의심증이 많은 황제를 안심시켜서 자신은 태자가 될 생각이 추호도 없음을 알리기 위해 스스로 얼굴에 상처를 냅니다.
臣愿永离北地，替陛下驱策。
그리고는 지난 수년간 몸담아온 북지의 군대를 떠나 도성에 남아 스스로 칠숙사의 사사가 되겠다며 큰아버지이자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칠숙사 사사가 된 그에게 내려진 첫 번째 임무는 바로 어젯밤 관직이 박탈된 화씨 집안의 뒤처리였습니다.
奉旨抄家，不从者立斩。
하룻밤 사이에 풍비박산이나 아수라장이 된 화가에서 한 하녀가 칠숙사 관원에게 부딪히고 마는데요.
不长眼吗？
부딪혔다는 이유만으로 그는 칼을 뽑아들었지만 날아든 사사의 칼이 이를 막습니다.
来抄家不是来杀人的。
급히 할아버지의 책을 챙기고 있는 화지의 목에 사사의 칼이 드리워지는데 이것이 바로 두 사람의 두 번째 만남이었습니다.
闪开，别碍事。是他。
하루 만에 날벼락이 떨어진 화씨 집안. 남자들은 모두 북지로 귀향을 가게 되었고 여자들은 무일푼인 채로 화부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황실에서 하사한 것들은 몰수의 대상이 되지 않아 그들은 태후가 하사한 교외의 집 자황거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천신만고 끝에 도착한 자황거에는 거미줄과 벌레들만이 그녀들을 반깁니다.
人呢？怎么只剩你们两个？
和姨娘路上都跑了，就剩下我们几个了。
하녀들도 대부분 도망가고 일이라고는 평생 해본 적 없는 마나님들이라 모두 우왕좌왕하는 와중에 화지가 나섭니다.
我们去打点水来。我要么出去，别在这碍事。
자황거에서의 첫날 밤, 침상도 없고 이불도 없어서 볏짚을 깔고 자야 하는 상황.
跟下人们睡在一起，
大家睡在一起还暖和一些。
화관의 여자들은 다들 투덜거리면서도 어찌어찌 첫날을 무사히 보냅니다. 한편 고안석은 몇 년 만에 본가인 릉왕부에 들렀는데 그의 어머니는 어릴 적 화재로 세상을 떠났기에 계모 소씨가 그를 맞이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곁에 있던 동생 작약은 어머니의 죽음 이후 정신병을 앓게 되었고 모자라게 된 딸을 숨기고자 릉왕은 그를 집에 가두어 놓았습니다.
芍药，我是他。
수년 만에 만남인데다가 정신병을 앓고 있어서 작약은 오빠인 안석을 알아보지 못하는데요. 하루 종일 집에 갇혀있는 작약은 놀이를 하듯 의서를 보고 약을 만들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哥帮你把这些药装进罐子里，好吗？
这样吧。
我想单独陪他一会儿。
작약은 아직 안석이 낯설고 무서웠기에 안석은 조심조심 동생과 대화를 나눕니다. 다시 서슬퍼런 칠숙사의 사사로 돌아간 안석은 안면이 있었던 숙위 진정의 안내를 받아 칠숙사를 시찰합니다. 새로운 사사가 궁금했던 동료들이 숙위 진정에게 묻자
那个脾气太好了。
진정은 앞으로 칠숙사 생활이 편할 것 같다는 생각에 콧노래까지 부르며 사사에게 차를 대접하러 가는데 가면을 벗은 사사의 얼굴을 본 진정은 그대로 주저앉고 맙니다. 고안석은 차가운 목소리로
再去七翼湖把袁副使给我叫过来。
是。
잔혹하기로 이름 높은 원부사사는 칠숙사를 정치 집단으로 만든 암적인 존재였는데 규정 위반을 이유로 고안석은 그의 직위를 박탈해버렸고 그는 요패와 칼을 반납하는 척하면서 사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고안석의 무공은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실력이었고 그는 때린 데 또 때리기 신공으로 부사사를 제압합니다.
以为拔刀就能有活路吗？
不拔刀会留我性命。
不会。
칼을 든 그는 맨주먹에 고안석을 당해내지 못했고 그는 결국 칠숙사의 배신자라는 오명을 안은 채로 고안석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원 부사사를 처단한 후 수기들을 불러 모은 고안석은 선포합니다.
从今日起，不可欺压良善，不可敲诈勒索。我发现谁打着七秀司的幌，要了他的命。
칠숙사 밖에서는 한없이 부드러운 남자 고안석은 동생의 마음을 열려고 노력합니다. 오빠를 잘 쳐다보지도 못하던 작약은 그의 얼굴 상처를 보고는 직접 만든 연고를 줍니다.
这个药要怎么用啊？
笨。
연고를 직접 발라주며 작약은 조금씩 오빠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자왕거의 생활도 며칠이 지나 이제 가진 돈이 거의 바닥나서 화가의 여자들은 쫄쫄 굶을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돈을 빌리기 위해 각자의 친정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셋째 숙모는 황제의 눈초리를 두려워하는 친정에서 문전박대를 당하고 돌아오는 길에 귀걸이를 도둑맞아 피를 흘리기까지 했고 임신을 해 홀몸이 아닌 넷째 숙모도 화지와 함께 친정에 갔지만 역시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화지는 넷째 숙모와 돌아오는 길에 임신한 숙모를 위해 산사나무 열매를 따서 함께 먹습니다.
快尝尝，这果然是猴才吃的，真的很好吃。
是。
한편 릉왕부에서는 갇혀있는 작약에게 강제로 약을 먹이는 중입니다.
说了不喝了，你听不见啊？都是这样治病的。
계모에게 쏘아붙인 후 안석은 앞으로 작약에게 약을 강제로 먹이지 말라고 하고 어렸을 때처럼 작약을 업어서 방에 데려다 줍니다.
哥哥才回来。
작약은 드디어 오빠를 알아보았나 봅니다. 딸린 식솔이 많아서 그런지 얼마 되지 않던 돈은 순식간에 바닥나고 명색이 내일이 설인데 화가네 집에는 쌀 한 톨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궁리하던 화지는 하녀 포화와 함께 도성으로 들어가 마지막 남은 돈을 탈탈 털어 붓과 종이를 샀습니다. 대갓집 아가씨들은 얼굴을 절대 드러내지 않았는데 그런 걸 신경 쓸 겨를이 없는 화지는 아랑곳하지 않고 출연을 쓰기 시작합니다.
咱们回去吧，我情愿饿死，我也不想受这份委屈。
继续摸。
화가의 몰락은 도성 내의 화제거리였기에 사람들이 몰렸고 그들은 화지를 조롱하면서도 출연을 한 장씩 사가기 시작합니다. 원래 정혼자였던 심기는 그녀의 모습이 안타까워 화지에게 말합니다.
他们只是无聊。
他们为无聊，我为挣钱。
그녀의 굽히지 않는 기개에 탄복한 심기는 더 이상 정혼자는 아니지만 그녀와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하고 그녀도 흔쾌히 수락합니다. 출연을 모두 팔고 화지가 술에 한가득 먹거리를 사서 자왕거에 돌아가자 눈이 휘둥그레진 가족들.
这些都是你挣回来的。
오랜만에 화씨 집안 사람들은 고깃국을 먹었지만 곧 북지로 귀향을 떠날 남자들에 대한 걱정으로 음식이 잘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설을 맞아 하녀 불똥은 이전에 화지가 넷째 숙모를 위해 따온 산사나무 열매를 이용해 간식을 만들었는데 그 맛이 참 좋았습니다.
你这手点石成金啊！
그때 심기가 찾아와서 곧 화관의 남자들이 북지로 귀양을 가고 떠나기 전 잠깐 동안 면회가 허용된다는 소식을 알려줍니다.
一个也不能冻死在那边。
是，老夫。
할머니의 이야기에 따라 화씨 집안 여자들은 이불을 뜯어서 귀양을 갈 남자들에게 줄 솜옷을 만듭니다. 남편들이 고생할까봐 걱정이 태산인 첫째와 둘째 숙모는 솜옷에 슬며시 은자를 넣고 꿰매기도 합니다. 심기는 화지와 함께 배웅을 간다고 약조했으나 집에서 매질을 당하느라 오지 못하는데요.
从前我睁一只眼，你竟敢公然去给花一正送行！
아무리 기다려도 심기는 오지 않았고 더는 지체할 수 없어서 화지 혼자 떠나기로 합니다.
你何时学会赶车了？
但是试试总比不试强。
귀양지로 떠나기 전 화가의 남자들은 눈이 빠져라 가족들을 기다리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고 막 떠나려던 찰나 저 멀리서 초보 운전 화지가 마차를 끌고 등장합니다.
一点心意，喝个茶，我同家里人说几句话。
一个小娘子跑这儿来送人，
돈을 챙긴 관원이 자리를 피해주고 드디어 오랜만에 상봉입니다.
这北地不比南方，家里准备了些棉衣。
가족들에게 솜옷을 입혀주고 짧은 상봉의 시간이 끝나가려 할 때 갑자기 칠숙사가 등장합니다. 대리시를 맡고 있는 헌왕도 나타났는데 첫째, 둘째 어머니가 솜옷에 숨겨둔 은자가 발견되어 귀양갈 남자들과 솜옷을 전해준 화지가 끌려갈 상황이 되려는 찰나에 칠숙사 가면을 쓴 안석이 나섭니다.
竟是位莽撞的小娘子，
将这刁女子押回衙门，打10个脊杖，放了。
화지는 칠숙사를 따라 끌려갔고 하녀만 먼저 자황거에 돌아왔습니다.
二老爷抓回去，姑娘见了，然后就要替老爷们顶罪，被抓走了。
화지는 관아에서 곤장을 맞고 풀려났고 속절없이 비까지 내리는 가운데 자황거로 돌아갑니다.
我累了。
这丫头伤成这样，你要去哪儿啊？
어떤 상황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화지도 지쳐버렸고 그녀는 제일 가깝게 지내는 넷째 숙모에게 이야기합니다.
你愿不愿意同我一块儿走，单独过活去？
하지만 넷째 숙모로부터 자신이 관아에 잡혀있을 동안 가족들이 그녀를 위해 했던 노력을 듣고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다음날 화지는 집안의 큰어른인 할머니에게 자신에게 집안 관리를 맡겨달라고 합니다. 할머니가 그 이유를 묻자 화지는 귀양 간 남자들을 데려오기 위해 장사를 시작하겠다고 합니다.
大清刑律29卷，皆可准许旧书。
需多少银钱？
43명이 귀양을 가 있어서 계산해보면 무려 2150만 전이나 되는 금액이 보석금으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어떻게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일까요? 일단 화지는 화녀 불똥이 임신한 넷째 숙모를 위해 만들었던 산사나무 열매로 만든 간식을 팔려고 계획합니다. 상당한 실력을 지녔지만 자존감 제로인 불똥을 격려도 하고,
姑娘既说了，
那我便试试。
하녀들을 모아놓고 일사불란하게 작업 지시를 하기도 합니다.
迎春、抱夏，每日晨采；银珠专司讨喜；晨露、蜜秋皆蜜做果子。
드디어 산사나무 열매 간식의 최종 버전이 만들어져서 열매구슬이라는 이름까지 붙였는데 도대체 이 물건을 어떻게 팔아야 할까요?
拿到城里去叫卖试试。
嗯，我们去卖啊。
可这沿街叫卖，
고민하던 화진은 쓱싹쓱싹 도면을 그리더니 하인 노씨 아저씨에게 꽃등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맛은 모두가 인정할 정도인데 어떻게 팔 거냐고 셋째 숙모가 묻는데요.
便是一个小丫鬟，沿街叫卖，名声还要不要？
화진은 노씨 아저씨가 만들어준 꽃등을 짜잔 하고 공개를 합니다.
灯笼戴在头上，遮蔽面目，算不得十分招摇。
드디어 영업 개시. 학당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 가면을 쓰고 기다리는 불똥과 포화. 꽃등 가면은 얼굴을 가리는 효과도 있지만 꼬마들의 호기심도 불러일으켜서 열매구슬은 순식간에 완판되어 버렸습니다. 화진은 판매를 마치고 돌아온 두 사람에게
进账的1/10归你们两个。
고생했다며 돈을 건네는데 처음 받아보는 급료가 어색하기만 한 두 사람.
愿者有份，多劳多得，想必大家也都服气。
불똥과 포화가 급료를 170문이나 받는 것을 보고 꺼려하던 다른 하녀들까지 가면을 쓰고 판매에 나섭니다. 도성 내에 입소문이 난 열매구슬은 불티나게 팔리고 조금씩 돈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급기야 돈맛을 알게 된 그녀들은 가면까지 벗어 던져버리는데요.
不嫌丢人了？
我想好了，这挣钱有什么丢人的？
매출이 점점 늘면서 월급도 늘자 화가 내 하녀들은 점점 신이 납니다.
哎，你拿了多少？府里是没得比，可总比上月强得远了。
오늘도 어김없이 작약은 갇혀서 약을 만들며 외로이 놀고 있는데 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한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토끼처럼 폴짝 뛰어서 집을 나갑니다. 한참을 돌아다니던 작약은 걸려있는 꽃등에 눈이 가서 화진의 점포 앞으로 가고 화진은 그녀에게
甜的又有点酸，要不要尝尝？
꼬치 두 개를 순삭했지만 물건을 아직 사본 적이 없는 작약은 그냥 가려고 하는데요.
好人家姑娘，你怎么吃别人东西不给钱呢？你叫什么呀？
모자라 보이는 그녀를 한참 데리고 있던 화진은 아무도 찾으러 오지 않자 그녀를 자황거로 데려갑니다.
捡个小猫小狗也就算了，关键你连大活人都敢捡。
又问不出什么来，总不能把它扔在大街上吧？
평생을 갇혀만 있던 작약은 가난하지만 활기찬 자황거의 화신의 여자들을 보더니 왈칵 눈물을 터뜨립니다.
你怎么了？
这里真好。
한편 동생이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안석은 칠숙사를 총동원해 작약을 찾아 나섭니다. 작약의 가족을 찾아주기 위해 화진은 그녀를 데리고 장사를 나왔고
你把这个带上了，你哥哥怎么找得到你啊？
안석은 작약이 화지와 있는 것을 보고 겨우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안석은 화지에게 부탁해 작약을 자황거에 맡기기로 합니다. 그런데 화지를 노리는 건지 아니면 작약을 노리는 건지 자황거에 작액이 침입합니다. 낮에 자황거를 나가면서 이미 작액의 흔적을 눈치챈 안석은 칠숙사 가면을 쓰고 작액을 쫓아 자황거에 들어서고 화지가 인질로 잡힌 긴박한 상황에서 안석은 화지에게 피하라는 신호를 보낸 뒤 암기를 발사합니다.
他难不成想救我？
화지는 안석의 신호에 따라 몸을 틀었고 암기는 작액의 목을 관통해 버립니다. 돈을 많이 많이 벌어 화가 남자들을 북지에서 데려와야 하는 화지와 동생 작약을 챙기면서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 나가야 하는 안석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간장종지보다도 더 못한 황제의 작디작은 마음 때문에 하루아침에 재산을 몰수당하고 유배를 떠나야만 하는 화씨 집안 사람들의 이야기 석화지. 똑똑이 장녀 화지의 똑소리 나는 이 세상 살아남기 프로젝트가 집안의 모든 식솔들을 어려움에서 구해내는데 그 과정이 흥미진진한 드라마입니다. 지혜롭고 현명한 여주 화지와 늘 든든한 남주 고안석, 이 두 사람의 감정 소모 없는 사랑의 표현도 매력적입니다. 석화지는 화지 역의 배우 장정희의 첫 번째 고장 사극 드라마 작품이라서 반신반의하는 시선이 많았던 드라마였다고 합니다. 도시적이고 세련된 외모의 장정희가 과연 고장극 분장이 어울릴까 싶어서였다고 하는데요. 드라마가 공개되자 그런 우려는 쏙 들어가고 배우에 대한 칭찬과 드라마에 대한 칭찬이 줄을 이었습니다. 고안석의 동생 작약을 연기한 배우 노우쿄에 대한 연기 칭찬도 많았는데요. 황제만 빼면 모든 것이 완벽한 드라마라는 리뷰가 참 많더라고요. 그럼 이제 배우들에 대해서도 잠시 알아볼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지 역을 연기한 배우는 장정희라는 배우입니다. 2020년에 데뷔한 이제 데뷔 4년 남짓된 배우인데 연기를 전공해서인지 시작부터 상당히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여 연기에 대한 칭찬이 늘 따라다니는 배우입니다. 드라마 풍견소녀적 천궁으로 데뷔해서 매년 영화와 드라마에 참여하며 본인의 필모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그녀를 가장 확실하게 알린 작품은 2022년 진비우와 함께했던 드라마 저면아 온난니일 텐데요. 이 드라마는 방영 당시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며 연일 인터넷 실시간 검색어를 장식하던 드라마였습니다. 장정희와 진비우 두 사람의 미친 비주얼 케미에 설렘 지수가 폭발했고 두 사람의 커플 팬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장정희는 우아한 그녀의 외모에 어울리는 명품 브랜드의 앰버서더로도 활발하게 활동하는 등 다방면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안석을 연기한 배우는 호일천이라는 배우입니다. 호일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드라마가 있죠. 바로 2017년 심월과 함께한 드라마 치아문 단순 적소미호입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넷플릭스에 공개되면서 한국에서 중드를 잘 안 보시는 분들께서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혹은 중국의 얼굴 천재 배우라는 타이틀로라도 들어보셨을 배우일 것 같습니다. 그만큼 호일천의 완벽한 비주얼은 당시 중국의 얼굴은 호일천이라는 공식이 생겨나게 했을 정도였다고요.
그 후 2020년에는 절대쌍교에 출연해서 고장 사극 출연의 시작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호일천은 우리나라 드라마 신사의 품격을 리메이크한 드라마 청화저양적 아연의파의 양결과 함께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신사의 품격이 40대 남자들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라면 청화저양적 아연의파는 30대 남자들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라고 합니다. 고한석의 동생 작약을 연기한 배우는 노욱효라는 배우입니다. 2019년에 데뷔한 배우지만 그녀를 시청자들에게 가장 강하게 각인시킨 드라마는 2023년에 방영한 우서은 장릉혁 주연의 운지우입니다. 운지우에서 상관천 역을 연기한 노욱효는 당시 조연 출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 조연 배우였던 승래와 함께 메인 커플을 뛰어넘는 서브 커플로 큰 사랑을 받기도 했습니다. 청순한 듯 오묘한 아름다움을 지닌 그녀의 외모가 어딘지 알 수 없는 신비한 매력의 캐릭터 상관천 역에 너무도 잘 어울렸거든요. 그 후 노욱효는 주연급 여주로 발돋움하여 바쁜 촬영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은 석화지 1화부터 10화까지 하루아침에 몰락한 화씨 집안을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화지와 그런 그녀를 묵묵히 도와주는 고한석, 그리고 서로의 소중함을 깨달아가는 가족들의 이야기를 담아보았습니다. 석화지는 왓챠 웨이브 티빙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